이거 춤도 춰야 돼.
아, 춤 전문이지 않 그래?
멋져요? 댄스 입히지.
이거 물이 뜨지도 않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.
춤은 잘 안 맞아요.
하지 마요. 차라리
뭐
그거는
혼자 기분 안 좋아했는데 같이 다니는 여자애가 있어요. 올린 게 전부예요. 또 있냐? 제 인스타 올린 게 전부예요. 선배 근데 보라 좋아해요?
이거 찍을 때 무슨 생각이셨죠?
그냥 민망해서 좀. 아니 뭐 그냥 잘 모르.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선배요? 익숙해요?
여자친구 또 뺏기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?
여자친구 많이 뺏겨와가지고 적응됐어요. 저 선배 좀 잘생겨가지고 양보해줘야죠. 아, 그냥 뺏기는 거 아니에요. 다 양보해주는 거예요, 그냥.
귀여워.
여자친구가 질려가지고. 너무 쓰레기인가?
좀.
벨트 있냐?
No. I don't have belt.
가방 들어주게 할래?
오케이. 진 사람?
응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가방 들어. <laughs> 내 가방 내려.
왜 오빠의 진권으로 알아?
이기란 말이야.
아니, 진권으로 알아. 자고 일어나니까는 에너지 충전 완료.
마스크도 쓰고.
저 이제 자신감도 회복했습니다. 아니, 좀 멀쩡했거든요.
아니 남자가 벌레를 왜 이렇게 무서워요?
아니, 좀 멀쩡해.
벌레가 아니고 벌레가 너를 더 무서워해.
남자가 왜 이렇게 벌레를 무서워해?
왜? 좋아요. 약간 스킨십 하나만 해도 여기가 막 네가 내 이름만 불러도 설레고.
고백했는데 어때?
설렜어요. 두근두근. 첫 번째 고백. 18년, 19년 인생 동안의 첫 번째 고백.
뻥치고 있네.
어? 그냥 말했지. 받기만 한다고.
에? 아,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요?
말 잘하자.
아, 굉장히 배신감을 느꼈고요. 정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참 의문입니다.
아까 쟤도 할 때 그랬어요. 그 어떤 선배였지?
시원, 뭐? 아, 시원.
시원 선배가 더 잘생겼다고, 매너 좋고 공부 잘한다고
아, 난 동준이랑 비교했지 오빠랑 비교하진 않았잖아.
버림받았어요.
오이양 선배 오빠가 잘못 들으신 거야.
소심, 찌질이, 쓰레기.
또. 또.
안 좋은 거 다 갖췄어요? 버려졌어요.
누구한테?
누구의 선택도 받지 못했어요.
넌 그래도 청원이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니?
네, 시원 오빠 했어.
다이아.
나 까였어.
까였어? 너가 찬 거 아니야?
아니, 나 까인 거야.
까인 거야?
바람 폈잖아.
아!
바람을 폈다고요?
어.
양다리, 양다리 하자.
좋아한다 그랬잖아.
네가 내 이름만 불러도 설레고.
와.
아.
에? 뭐야, 야. 아, 이거 드실래요?
따건에서 봐. 따건에서 봐. 야! 너 네가 제일 좋아하는 말잖아.
야.
너무 하는 건데?
야, 야, 가봤어. 야. 어? 어. 동준이 저 왜 저래?
너 마이쮸 되게 좋아하는구나.
그러면서 웃으면서 쳐다보는 거야. 어깨. 튀어. 얼굴.
아, 안 빠져. 섹시하기 실패.
그냥 제가 앞으로 친절하게 말하기로 했어요.
친절이 뭔지는 알지?
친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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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nd, kind, kind.
야, 돼지야.
동생한테 돼지라는 말을 하면 못 써. 착한 말을 써야지. 다시 한번 말해볼래?
뭐라는지 안 들려.
뭐 나이가 드시면 그러실 수 있죠. 저 다 이해합니다.
아.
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추고 끝내자.
왜 이래? 너 왜 이래?
하자.
왜 이래? 어우 씨. 너 풍선이 왜 너 그냥 혼자 막. 아우 씨, 왜 이래? 알았어, 같이 할게, 같이 할게.
진짜 하는 거지?
할게, 같이 하자. 같이 하면 되지?
너 진짜 같이 하는 거지?
어. 오늘 촬영 끝. 7시 26분. 집에서 나온 지 집에서 5시에 나왔으니까 지금이 19시. 14시간 반 지났어요. 이제 집 가요. 난 춤을 생각보다 잘 춘 것 같아요. 스웩 있게. 100점 만점에 80점. 바이바이. 다음에 봐요.
10살 화이팅!